청, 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예, 이 시간에는 불영사 부처님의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신라 때부터 우리와 함께 해온 긴 불교 문화의 역사 속에는 사찰이나 불상 또는 불교와 연관된 많은 전설들이 전하고 있는데 그 전설을 다 발굴한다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전설 중 내가 살아오면서 듣고 보고 한 전설 몇 가지를 소개하기로 합니다. 예, 이 시간에는 죽은 사람을 살린 불영사 부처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에, 불령사는 경상북도 영덕군 울진면에 있는 절입니다. 절 앞에 있는 연못에 앞산 바위돌 위에 서 계신 부처님의 모습이 비친다 하여 그림자 영자를 쓰는 불령사도 있고, 또 다른 한편은 이 절에서 신령스러운 영험이 있다고 하여 신령스러운 영자를 써서 불령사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절에는 죽은 사람을 살린 부처님이 계십니다. 조선 중기 서울 남산골에 백극제라고 하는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극제는 오로지 공부만 하고 책만 읽을 뿐 생업에는 도무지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집안이 가난하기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굶을 수는 없고 하는 수 없이 그의 부인이 부인 강씨가 친정을 드나들며 구걸, 구걸을 하다시피 하여 겨우 생계를 이어갔는데도 그 착한 강씨 부인은 이런 가난 속에도 남편에 대한 불만을 갖지 않고 시봉을 잘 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결혼 전에는 그 강씨 부인은 친정 어머니를 따라 절에 다녔으나 출가 후 집이 너무 가난하여 절에 다니기가 어려워서 혼자 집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염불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기도를 할 때마다 절에 가지 못하는 것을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부처님께 원하기를, 부처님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의 남편만 벼슬하게 되고 불, 하게 되면은 불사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성실껏 보사, 보시하겠습니다 하고 늘 입버릇처럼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간절한 강씨, 강씨 부인의 정성이 헛되지 않아 다음 해 남편 백극제는 장원급제를 하여 경상북도 울진 현감으로 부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호사다마라고나 할까, 그렇게 건강하던 남편이 부사로 부임한 지 삼 일 만에 이렇다 할 병세도 없이 무슨 원인도 없이 그만 그대로 죽고 말았습니다. 비통함을 이기지 못한 그의 부인은 몸이 남편의 몸이 채 식기도 전에 시신을 불영사 법당 앞으로 옮겨서 식음을 전폐한 채 칠 일간 칠 일을 기한 두고 밤낮으로 기도를 하였습니다. 부처님, 저의 남편을 다시 살려주십시오. 부처님 영험으로 가난을 벗고 현감이 되어 부처님의 은혜를 갖고자 하였는데 이렇게 죽는다면 너무나 억울합니다. 부디 저의 남편을 살리주십시오. 군수의 부인은 지극히 간절한 마음으로 낮밤을 잊고 칠 일 동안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깜빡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서 붉은 머리를 산발한 여자가 남편의 몸에서 툭 튀어나오더니 불쾌한 얼굴로 부인을 노려보면서 말했습니다. 에이 지독한 년, 에이 지독해. 나와 저희는 구생의 원한을 맺은 원수인 고로 어느 때 어느 곳에서도 세상에 낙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였는데 부인의 간곡한 기도에 부처님이 용서해 주라고 하였기에 할 수 없이 나는 이제 구생의, 구생의 원을 풀고 떠나간다. 이렇게 말을 마치고 원기는 하늘로 둥둥 떠서 연기처럼 사라져 갔다고 합니다. 깜짝 놀라 깨어보니 에, 꿈이었는데 죽었던 남편이 부스스 눈을 뜨는, 뜨는 것이었습니다. 기쁨을 이기지 못한 그들 부부는 다시 살아난 그 자리에 환생전이라 하는 전각을 짓고 법화경 일곱 권을 금자로 사경하여 부처님 은혜에 보답하였다고 합니다. 에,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야기가 아니라 지극한 불경을 들으면은 상식 이외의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